저는 정말 정책 하나만 보고 뽑을 겁니다. 이재명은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을 좋아하는 인물이 있는 곳은 양반의 고장 충남 예산입니다. 충남 예산은 맑고 푸른 예당호와 예당호에 놓인 출렁다리, 그리고 삽교천을 따라 펼쳐진 황금 물결의 삽교평야, 마지막으로 한국 불교의 선지종찰 수덕사가 자리 잡고 있는 유명한 고장인데요. 이곳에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인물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예산의 딸이라고 소개드리고 싶은데요. 충남 예산에서 태어났고 현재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그리고 농어촌 기본소득을 알리기 위해서 누구보다 열심히 뛰고 있는 김미선입니다.
환경운동가로 활동하며 지역경제 활성화 및 농촌지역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는 김미선 씨. 특히 농어촌 기본소득은 지역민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며 역설하는데요.
지역에 사람이 점점 줄고 있고 그 사람이 줄고 있는데 그 주는 사람들조차도 지역에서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지금 같은 코로나 시기에는 더 소비가 줄죠. 그래서 농어촌을 살릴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경제정책, 저는 농어촌 기본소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남부럽지 않은 학력에 유명 대기업에서 일하며 도시생활을 20여 년간 보냈던 김미선 씨. 무엇이 그녀를 농촌으로 그리고 농어촌 기본소득으로 관심을 갖게 했을까요?
환경운동을 하면서 제일 크게 느꼈던 건 지역 예산들이 사실은 주민을 위해서 쓰이는 게 아니라 과도한 개발이나 이런 것들에 계속 쓰이고 있었죠. 그런데 그러다가 농어촌 기본소득을 만났고, 그래서 지금 누구보다 열심히 농어촌 기본소득을 지지하고,
농어촌 기본소득뿐만 아니라 그녀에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무현 대통령님의 어떤 영상에 그런 말씀이 있으시더라고요. 내가 어떤 공약을 말할 때 그건 너무나 공허하다. 그런데 내가 한 정책을 가지고 어떤 것들을 보여줘야 되지 않냐. 그런데 그것을 그대로 말하고 있는 게 저는 이재명 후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약속을 지키는 사람, 실천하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뛰는 김미선 씨. 그녀가 2030 세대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제가 20대 때 정치에 그렇게 관심 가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20년 후에 저에게 지금 다시 후회를 하는 시점이 돌아온 것 같거든요. 여러분은 내가 왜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가 보다는 이제 나의 미래를 위해서 난 무엇을 고민하고 그런 미래를 만들어줄 후보는 누구인가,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어떤 정책들을 나를 위해 선택할 것인가를 좀 더 꼼꼼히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위해, 우리 지역을 위해 농어촌 기본소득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우리는 오늘도 사람을 만나고 사랑을 만듭니다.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달립니다. 다음은 누구를 만날지 기대해 주세요.
다시 한번 크게 한번 해주세요. 이재명 파이팅! 하하하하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그 쓰기 따서 쓰려고.
아, 네, 네.
네.
한 번 더 네 개를 다 하라는 말씀이세요?
아니요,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그냥 좋았던 일을 생각하시면서.
아, 네. 네, 네.
네.
이재명, 화이팅! <laughs> 이거 아닌데요? 이건.
괜찮아요. 다 쓸 수 있어요.
네.
됐습니다.